안녕하세요. 인생고수의 김수현입니다. 드라마 같은 삶의 무대에서 당당하게 자신만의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의 삶과 철학, 인생 이야기를 듣는 시간, 인생고수. 오늘 만나볼 인생고수 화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화요리의 명인이자 한국중식연맹 회장 여경래 셰프님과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셰프님 하면은 뭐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까지 휩쓴 중식 요리의 거장으로 불리고 있는데. <laughs> 예.
휩쓸지는 않고요. 그냥 활동을 하다 보니까 영역이 좀 넓어진 거죠.
또 제가 듣기로는 별명이 또 재밌어요. 전설의 칼잡이.
옛날에 미디어 노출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그냥 밋밋한 것보다는 제가 뭐 칼 같은 거 많이 잘 다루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줘준 것 같은데요.
예.
<laughs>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막말로 잘 못하는 분한테 전설의 칼잡이 이렇게 못 붙여주거든요. 정말 칼 솜씨가 좋기 때문에.
그거는 되게 마음에 든 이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칼판장을 되게 오래 했었어요. 중식에는 이제 분류가 주방장이 일단 최고 높고, 근데 옛날에는 그 주방장이 있고 후라이판도 첫째 후라이판, 둘째 후라이판, 셋째 막 이렇게 있고요.
예. 네. 예.
또 칼판장이 있어요. 그러면 둘째 칼판, 셋째 칼판. 옛날에는 후라이판 주방장도 있고 옛날에는 칼판 주방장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모신 사부님들이 다 칼판 주방장이었었기 때문에 칼판이 되게 화려하거든요.
예.
후라이판이야 물론 불암 쫙 하면 후라이판 하는 사람들 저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 걔도 게으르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우리는 하루 종일 썰고 재료 준비하는데 친구들이 그래서 너 신나게 썰어라. 나 한 방이면 끝내버린다. <laughs> 그 말이 되게 싫었었는데 세월이 흐르니까는 진짜 방송에서 중화요리나 중요리를 소개할 때 후라이팬에서 팍 화려한 불쇼하는 그런 것만 나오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나는 꿈이 칼판 주방장이었는데 그래서 그때 내가 이제 칼판을 버리게 됐죠.
그럼 굉장히 경력이 오래되셨죠. 언제부터 좀 시작을 하셨나요?
1975년부터 일을 했으니까요.
예.
이렇게 처음에는 뭐 당연히 기술자는 아니고 입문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쪽에 이제 접점을 갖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참 빠르네요. 45년 정도 한 것 같아요.
45년. 그럼 몇 살 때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중학교 졸업하고 했었으니까 15살인가 16살부터 한 것 같아요.
중학교 졸업하고 바로 이제 중식 쪽으로 이제 뛰어드신 건데, 뭐 계기나 어떤 그런 이유가 있었나요?
네. 계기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또 신분 자체가 어머니가 한국 분이고 아버지가 중국 사람이라서 한국 이제 또 북에 따라가는 그런 아버지 국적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사람이 됐는데, 그 어머니가 또 하나의 중국하고 한국의 혼혈이죠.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아버지가 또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사실은 청소년기까지는 그런 삶에서 제가 정체성에 지금 혼돈이 제일 많았죠. 왜냐면 중국 사람이면서도 중국말은 잘 못하고, 아버지도 안 계시고 그러니까는 또 항상 이렇게 좀 소극적으로 세상을 살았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졸업하고 어머니가 이제 또 홀어머니니까 집안이 어려우니까 그래서 너는 내가 공부 이 정도까지만 해줄 수 있다. 그 다음에 나가서 중국 사람의 자식이니까 가서 기술을 배우라 그런 말씀해서 그래서 아, 이제 고등학교는 다 갔구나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기술 배우라는 말은 알겠지만 기술이라는 그 개념이 사실은 지금 생각해도 그때는 몰랐던 것 같아요.
기술이라 하면 지금 이제 중국 요리를 만드는 기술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럼 처음부터 어머니께서는 중식 쪽으로 좀 배워봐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개념을 한 거, 너는 중국 사람의 자식이니까 가서 기술을 배우라 하는 그 개념의 말씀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 어머니께서 근데 요리를 좀 중국 요리를 배워봐라 했는데 처음엔 좀 싫었다라고 들었어요. 왜 좀 싫고 거부했을까요?
왜냐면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못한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나보다 공부 못한 친구들이 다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갔었을 때 그런 서글픔이라든지 뭐 서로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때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한 일주일 동안은 곧 있으면 고등학교 개강인데 개학이라고 하나.
네.
근데 못 가니까 그때 한 일주일 동안 서럽게 울었던 것 같아요. 되게 좀 철없던 시절이지만.
제가 듣기로는 특급 비법 노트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예요?
사부님들이 했던 그런 음식들이나 그런 내가 메모한 것들, 뭐 그러한 것들이 저기 되는데, 어떤 분들을 보니까 이제 저도 약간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사부가 갖고 있는 그 앞에 또 특급인가 뭔가 그렇게 넣어줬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특급은 아니고 그냥 메모했던 그런 것들이라서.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소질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그림을 좀 그릴 줄 알아가지고, 그래서 거의 그냥 지금이야 뭐 차카차카 다 사진 찍을 수 있는데 그때는 그런 것도 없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배우려고 해도 뭐 이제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접근하기 쉽지 않은 그런 시절이었었기 때문에 눈썰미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네.
옛날에는 또 개인적으로 나쁜 조건은 눈이 되게 나빴어요.
네.
지금도 눈이 되게 나쁜데, 그래서 맨날 이렇게 여기 미간이 이렇게 찌푸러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딱 한번 보고 이걸 스캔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한 번 안 되면 한 번 다시 왔다 갔다 딴청 부리면서 그렇게 해야지 그걸 이제 외우고, 그러면 이제 그걸 그대로 그려놓고 순서를 적어놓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뭐 들어가도 이제 뭐 음식을 만드는 순서도 있지만 또 모양도 최종적으로 이제 자, 먹음직스럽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옛날에는 좀 약간 되게 화려하게 음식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예.
지금은 그러한 시대가 아니고 지금은 접시 자체가 그 자체부터가 아주 되게 고급스러우니까 거기다 음식만 달랑 깔끔하게 담으면 되겠는데, 옛날에는 좀 되게 화려하게 했었으니까 그런 걸 다 외워야지 저게 다 돈이잖아요.
화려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 그림으로 그려놓으면 나중에 만들 때도 더 잘 외워지고.
왜냐면 그 음식을 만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긴 하지만 꼭 가서 보고, 아, 옆에서 보고 이걸 이거 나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이게 한 3개월 정도 지나면요 아리송해져요.
네. 네.
그래서 몸으로도 외울 수 있게 한 번이고 두 번이고 꼭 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아리송할 때 몸에 했던 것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도 좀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비법 노트를 얼만큼 기간 동안 만드신 건지 궁금해요.
글쎄, 자세히 한 20년 정도 되지 않을까? 예. 근데 그 후로도 원래 그런 것들 덕분에 지금은 이제 자판이나 컴퓨터로 다 작업을 하지만 그때는 글자를 쓰니까 저는 이제 한글이나 한문을 다 쓸 수 있으니까 그때 글자가 좀 많이 <laughs> 예뻐진 것 같아요.
20년이면은 그, 예. <laughs>
<laughs> 같은 셰프를 했던 친구들을 몰랐다가 어느 날 내가 그런 노트가 있는 걸 보고 기절초풍한 거죠.
네.
자기네들로 게을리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동기부여도 제가 줬던 그런 기억들 나요.
셰프님께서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요리는 어떤 게 있을까요?
중요리는 가짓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 따라서 아이들이 먹는데 어른이 드신다는 이런 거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일 잘하는 건 일단 불도장을 좀 아마 서울 시내에서 제일 많이 팔지 않을까.
네. 네. 불도장.
불도장. 그래서 보양 음식인데요.
네.
그걸로 좀 많이 디딤을 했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기본적인 것들도 많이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뭐 웬만한 것은 다 잘할 수 있으나 그중에 이제 불도장만큼은 또 더 잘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여경래 셰프님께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영상을 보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칠 6개 갈게요.
젓가락으로 한번 당겨줘 먼저. 복실 4개요. 우리가 하는 게 한 100여 가지?
100여 가지요.
100여 가지. 그러니까 한 200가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코스 포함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음식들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음식들 위주로 이제 제공을 하는 거죠. 옛날에는 사실 그랬어요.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하루 전에 예약하세요, 3일 전에 예약하세요, 막 이렇게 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대중화 시키는 거죠. 오시면 그냥 금방 드실 수 있게. 그런 것들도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보통 하루에 불도장이 50개 나가네요. 코스를 막론하고 어쨌든 간에 많은 분들이 드셔갖고 이걸 많이 해주세요. 또 이것도 한번 봐봐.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쭉 가주세요.
선생님 지금 하시는 거 뭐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이제 중식은 요리만 달랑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마 옆에 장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장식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약간 기술 전수, 애제자한테 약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또 연습을 할 수 있게. 두 개나 세 번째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바싹 집어넣으면서 오른손으로 여기를 눌러줘. 빠져나가지 않도록.
아, 예.
파슬리 사이로
쉬는 시간에 이렇게 직원들 자기 개발하거나 그럴 때 재료도 쓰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정말 한 번도 뭐라고 하신 적이 없거든요. 뭐 아무래도 사장님이시니까 재료가 아까울 법도 하신데 자기 개발할 때 좀 뭔가 누군가 응원해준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또 후배들이나 직원들 또 진짜 자기 개발에 항상 관심 많으셔서 새로운 요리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 있으면은 막 해보라고 계속 해주시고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고춧가루 넣고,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근데 칫이 뼈처럼 계산하면 맛 좀.
볼까요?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누가 만들든 간에 똑같은 상품이 나와야 되니까 이건 되게 잘 된 거야. 소스도 괜찮고 맛도 나쁘진 않으니까.
고기는 간장물만 해.
자주 이렇게 품평회를 하세요?
제대로 튀겼나 안 튀겼나 뭐 그런 것들 가끔 이제 간도 한 번씩 보긴 하는데, 이제 거의 이제 베테랑들이다 보니까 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가다 한 번씩은 이제 체크를 해줘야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다 이 영어를 올려주든가 이스를 올려주든가.
그 색깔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그냥 부유기로 하는 게 부유기로 하면 될 것 같아. 만약에
어떠세요? 이렇게 형제분끼리 이렇게 요리를 하면 좋은 게 어떤 게 있으세요?
좋은 거 많죠. 뭐 형제 그냥 어떻게 보면 행운일 수도 있죠. 자기가 부족한 거를 또 형님한테 많이 얻을 수 있고, 또 저도 부족하지만 또 형한테 뭔가를 또 이렇게 줄 수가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도움이 많이 되죠. 이렇게 포장만 해놓고 누군가 와서 가져가도 되고.
근데 마포일 때는 그렇게 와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와서 드셨잖아.
그치. 형 산시대 되면은 그냥 너희들 개혼하거나 그 전에 개혼하면 뭐 가족 회의를 오래간만에 다 컸더라고. 23, 24.
동생분은 선생님한테 어떤 존재예요?
뭐 친한 친구자 동료이자 또 그 이상의 것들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죠. 어떠한 것들은 같이 상의를 하다 보면 한 사람이 도출시켜내는 생각보다는 두 사람이 같이 균형을 잡아갖고 만들어내는 생각들이 좀 더 효율적이라면 효율적이고 또 좀 더 지혜롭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 두 형제가 우애가 좋은 것을 토대로 해갖고 여태까지 그래도 사회에서 중식에 약간 어느 정도의 존재감을 갖게 된 것 같아요. 희망을 갖자.
좀 아니 첫날이 또 이렇게 웅크려야지 다음도 좋아.
그걸 점프를 하기 위해서.
자, 선생님한테 중식은 어떤 건가요? 존재가?
뭐 중식은 사실은 제 개인의 인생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기라고 할 수 있는 그 시절부터 여태까지 중식을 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중식을 제가 제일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중국하고 한국하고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중국을 제가 많이 다니다 보니까 거기서 또 새로운 그런 시대 흐름에 맞는 그런 중국 음식도 한국에 도입시켜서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맞게 또 변형을 시키는 그런 부분이라서, 내 인생은 중식인데 어쨌든 간에 그 중식은 계속 이어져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확실히 중국 요리는 뭐 하는 게 멋있어요. 선생님 하니까 또 키도 크시고 더 멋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키 크는 거는 최현석 셰프 보세요. 90cm. <laughs> 그 앞에 가면 왠지 작아지는 느낌 뭐 그런 거.
<laughs> 사실 중국 요리가 이제 뭐 한국에서는 거의 뭐 토착 음식처럼.
네, 어떤 분들은 이거 한국 음식 아니냐고 그렇기도 하는데 사실은 중국 음식은 중국 음식이긴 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중요리가 이제 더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중요리가 강한 이유는 이게 약간 융통성을 많이 갖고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현지화를 하는 거죠. 현지 사람의 입맛에 맞게 변형이 되는 거니까, 만약에 한국의 중요리 처음에 들어왔었을 때는 전쟁 전에는 다 청요리라고 불러갖고 한국에 있는 중요리는 자급자족, 한국에서 살고 있는 중국 사람들이 그때는 3, 40명, 3, 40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사람들 먹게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전쟁이 나니까 이 사람들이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전쟁 3년 동안. 그러니까 이제 식당들도 이제 먹고 살려면은 대중화시키는, 그때 짜장면이, 그때부터 짜장면이 그렇게 이제 보급되고, 짜장면도 그때는 메주 같은 된장 색깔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식용 캐러멜 색소인가 뭐 그런 거 느끼니까 이게 더 맛있다고 지금의 짜장면 꺼먹게 된 건데, 그때부터 짜장면이 되는데 이제 짜장면은 무조건 맛있어, 탕수육 맛있어 그런데 뜻을 모르면 그때부터 그의 뜻을 모르면서 짜장면은 짜장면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예.
아마 그런
그 짜장면 궁금한 게 짜장면은 무슨 뜻이에요?
짜라는 거 원래 발음은 짜, 짜는 프라이, 튀기다, 짱, 장, 장을 튀겨서 만든 국수 요리.
예. 후라이, 튀기다.
그래서 옛날에 중국집 앞에 지나가거든요.
예.
구수한 냄새가 나거든요.
예.
주방에 처음에 출근하자마자 춘장 장을 기름에 튀기고 볶아요.
예.
왜냐면 그래야지 짜장면, 그걸로 짜장면을 볶아야 되는데 그냥 생춘장, 우리 그 양파 찍어 먹는 그런 춘장을 하게 되면 짜장면 볶아놓으면 색깔은 똑같고 딱 먹으면 콩 비린내 뭐 그런 거 나는 거죠.
그쵸, 그쵸. 아, 예.
그래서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다 볶음 춘장을 많이 팔더라고요.
예. 자, 이번에는 인생고수 키워드 시간인데요. 여경래 셰프님과 연결되어 있는 키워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여경옥인데요. 앞서 뭐 잠깐 말씀하신 것 같은데 동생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동생. 그래서 경옥 씨 그랬었을 때는 제가 여동생이 있는 줄 알고, 근데 그 친구가 여자인 줄 알고 그랬는데 그건 남자였었거든요. 옛날에 그런 에피소드 있었었는데 조건은 동생도 똑같거든요.
예.
78년도에 중학교 졸업하고 이제 어머니가 이제 더 이상 공부를 못 시킨다고 했었을 때, 그래서 그 친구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상호 작용을 해서 서로 좀 더 상부상조돼 갖고 더 발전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동생분도 바로 중식 3년 후에 시작해서 그럼 그때부터 같이 공부하고 하셨겠네요?
3년 후에 3살 차이. 뭐 좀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동생도 전에 형 우리는 진짜 복 받은 거죠. 왜냐면 우리가 청소년기에 좀 불량 청소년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사실 되게 높았는데 기술이라는 걸 보고 나서 이게 기술에 매진을 하다 보니까 그 아무 탈 없이 잘 보낸 거거든요. 그리고 기술에 매료됐기 때문에 그 나이 때는 월급도 작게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생각하면.
이 형제가 같이 이제 같은 일에 종사하다 보면 장점도 있을 것 같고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은 살면서 단점이라는 건 당연히 있죠.
네.
뭐든지. 근데 이제 저하고 동생은 성격이 좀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누구든지 100이라는 걸 갖고 있었을 때 좋은 게 5고 나쁜 게 95예요. 근데 5라든지 몇 가지 좋은 것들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식의 방식으로 둘이 같이 상부상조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후배들한테도 그런 얘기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가 갖고 있는 것 100 중에서 1, 2밖에 좋은 게 없으면 1, 2 갖고만 살으라고.
지금 두 분 다 중식의 대가로 방송 활동도 하고 계신데
<laughs> 누가 자꾸만 대가 대가 해서 <laughs> 대가 같은 거고요.
<laughs> 셰프님이 생각하실 때 어떠세요? 동생분과 셰프님, 그래도 내가 동생보다 좀 더 잘한다, 아니면 동생분이 그래도 좀 더 잘하는 것 같다.
아예 더 둘 다 잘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옛날에 방송 한번 같이 형제 주방장 하고 나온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때는 좀 약간 욕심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 왕 무슨은 그 아나운서께서 물어봐서, 아, 형, 그 방금 말씀하신 그런 거 물어서 그러니까 제가, 아, 당연히 제가 3년 형이니까 제가 더 잘해줘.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 후로는 이게 기술적인 그런 측면으로만 뭔가를 하나 얘기하기는 좀 너무 복잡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막 어떤 친구가 음식을 만들 때마다 손님들이 칭찬을 해요. 맛있다, 맛있다. 그러니까 그러면 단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사람 월급을 올려줘야 돼요? 안 올려줘요? 항상 맛있다고 그러는데.
당연히 올려줘야 되죠.
올려줘야 돼. 예.
근데 세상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 그 친구는 같이 일할 때마다 항상 다른 직원들하고 티격태격하고 항상 지각도 하고 항상 불협화음이 되게 많이 나는 그런 것도 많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셰프라는 그런 직업은 기술뿐 아니라 갖춰야 될 것이 되게 많는다는 얘기의 그런 상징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런 식의 물음은 좀 대답을 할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의미가 좀 더 복잡하니까 그런 개념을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어떤 경우는 사람이 셰프다 보니까 인맥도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추천을 해주는지 누구를 소개를 통해서 그것 때문에 한 단계, 두 단계 더 튀어나가는 나의 방향성을 가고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어주는 친구를 키워가지고, 키운다면 웃기지만 그 친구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음식들을 만들면은 손님들한테 갈 때도 옛날에는 주방에 직접 음식 안 만들면 맛이 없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보니까 그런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이 만든 음식을 갖고 들어가면서 아, 회장님 오셨습니까? 교수님 오셨습니까? 관리되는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함수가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셰프인 저도 느꼈다는 거죠. 꼭 음식만 잘 만드는 거면 그 사실 평생 고생해요.
<laughs> 네, 그렇군요. 자, 다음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중국 조리의 100대 명인이요. 중국 조리의 100대 명인에 들어가 계신 건가요?
저도 원래 중요리 명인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원래 467명 중에 이제 한 명이었었고, 근데 그 중에서 100명의 명인들을 골라가지고 요리책을 전집을 만들어요. 그러면 중국 100대 명인이 될 수 있는 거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래서 저도 이 단행본으로 100명의 것이, 그러니까 100권을 갖다 놓으면 그 안에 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큰 요리책 안에 100명의 요리 명인들을 해가지고 또 작품 몇 개씩 넣어갖고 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두 번 정도 해서 그냥 중요리 100대 명인이라고 그냥 자칭을 한 거지만 그것도 그거는 누구도 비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정말 어려운 게 중국인은 인구가 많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셰프가 있고 또 그중에도 요리를 잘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건데 그중에 467명에 들어가서 그 중에서도 100명 안에 들어간다는 건 정말.
아, 그렇죠. 7명. 그리고 또 원래는 그보다 더 올라간 거는 제가 그 안에 부주석이거든요.
네.
<laughs>
부주석은 어떻게 선정이 돼요?
여러 가지 활동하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국 요리의 명인, 100대 명인, 부주석이 되면 중국에 갔을 때 어떤 혜택들도 좀 있나요?
아, 혜택이라기보다는 자부감이라든지 명예스러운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안 겪어본 사람은 잘 모르는, 그렇다고 뭐 이렇게 잘난 체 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 그런 행사나 뭐 그런 데 갔었을 때는 좀 힘이 들어, 이렇게 <laughs> 아, 그런 건 있고요. 그다음에 항상 힘이 들어가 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심사위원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요리대회 하면, 그래서 옛날 한 20년 전에, 내가 20년 전부터 그런 거 했었으니까, 그때 제가 처음으로, 그때 당시 한국에 되게 유명한 저기가 H.O.T였거든요.
아,
그래서 나는 H.O.T 부럽지 않다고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사진을 하루에 보통 한 200통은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사부님 저 사진 하나 찍자고. 이런 것들 그때 당시 그런 걸 느꼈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당시 제 동생이 그때는 한국에서 되게 유명할 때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연복 셰프 버금갈 정도로 동생이 되게 유명했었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야, 너 그러면 한국에서 열심히 하고 나는 국제적으로 이렇게 놀고, <laughs> 그래서 되게 좋았던 그런. 최근에는 그때는 동생이 많이 알려주고, 지금은 이제 그때는 저는 잘 몰랐잖아요. 저는 해외에서는 많이 했지만, 근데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도 좀 알려져 갖고 이제 나쁜 짓 못 하는 거죠. <laughs>
네, 지금까지 여경래 셰프님과 연결되어 있는 인생고수 키워드 살펴봤습니다. 셰프님 앞으로 계획은 어떠세요?
45년 동안 하면서 사실 하루도 제대로 쉬지 않았었기 때문에 아마 좀 한 몇 달 정도는 좀 되게 푹 쉬고 싶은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렇게 쉬는 것도 사실 만만치는 않지만, 그래서 약간 조금씩 적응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다다른 것 같고, 후진 양성은 아마 여태까지 계속 십수년, 한 20년 동안 계속 했지만 그거는 계속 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아까 말씀 중간에 그런 얘기했지만 주변에 있는 많은 지인들이나 그러한 사람들, 그런 인맥들을 통해서 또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한국의 중요리를 좀 많이 정리도 좀 해야 할 부분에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의 중요리를 제대로 정립을 시킨 적이 별로 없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하나의 그런 욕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동안 정말 쉼없이 달리셨기 때문에 좀 쉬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후진 양성을 통해서 저희가 또 더 맛있는 음식들 먹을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인생 이야기를 통해 삶의 지혜를 전하는 인생 고수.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생 고수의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인생!
고수!